안녕하세요. 저는 우리나라의 국악을 좋아하는 덕산초등학교 4학년 이화입니다.
국악을 배워 얼마나 배웠어?
제가 시조도 하고 팔도도 5살 때,
아니, 그러니까 언제 배웠냐? 언제부터 배웠냐? 지금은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
11살.
많이 되셨네. 송소희 언니 알아요?
네.
어떻게 알아요?
옛날에, 아니요.
서로 알아요? 서로? 근데 알아요. 송소희 언니가 여기서 나왔거든. 11살이거든. 한번 해볼까요? 백대어가 말고 없을까? 백대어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사랑님.
자, 옆구비.
네.
좋아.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기억한테 잊으래요. 하는 날이 맺혀구나. 하루하루 다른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의 전에.
합격. 여기 다 벗어. 비나리도 하고 신경 활동할 때 할 수 있는 거. 안녕하십니까. 수고하고 있는 의용소방대원 이창원입니다. 반갑습니다.
가난 사랑 뜨는 사랑 매달려 흘러간 청춘
자, 철없던 사랑, 철없던 사랑. 자, 철없던 사랑.
돌이켜나
신나게. 가사를 몰라요? 천년지기도. 2번 천년지기, 2번 철없던 사랑. 사랑의 광명마. 아닙니다. 맞죠? 네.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보배야. 전남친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예, 안녕하세요. 자, 제가 30년 전에 94년도에 무대에 나와서 인기상을 한번 받아봤어요. 근데 안 되겠어요. 더 올라가야지. 그래서 나왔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딸랑딸랑딸랑 딸랑딸랑딸랑 마음이 부자랍니다. 가진 것 없지만 마음은 부자 등간공이 날아가신다. 돈 없으면 어때서, 모자라면 어때서, 나를 놀리지 마. 세상에 태어났어 한 번쯤 땅땅거리며 살고 싶었다.
가끔.
안녕하세요. 봉산에서 온 110번 이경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강혜정의 옆집 누나 불러드릴게요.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훌쩍 찾아면 와요. 집에 놀러와요. 라면 끓여줄게요. 고민 있다면 와요. 소주 한잔하며 뭐든지 다 들어줄게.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그때 날 보러 와요. 감사합니다.
자, 몇 번이세요?
안녕하세요. 111번 이경호입니다.
네.
바람이 또 붑니다. 사랑이 또 떠나네요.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안녕이란 말을 못했죠. 이렇게 또 보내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112번 인사드립니다. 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114번 이홍조입니다. 장대같이 쏟아지는 밤비를 헤치고 나의 창문을 두드리며 흐느끼는 여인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산 꿈빛학교 10cm의 성형입니다. 반갑습니다.
노래하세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시작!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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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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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하, PCA, PCA, 세트 나와, 세트, 아하, 아하, 내가, 세트, 어,
유명한 집이에요. 사실 없어요? 갈색 뭐 농담적으로 너무 많이 했었거든요. 가는 데마다. 그럼 떠날 조금 안 챙겨요. 농담 하세요.
방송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미역국, 미역국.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자식 낳았다고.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애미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옷을 신고냐.
수고하셨습니다.